그러나 한편으로는 시진핑이 모습을 감추면서까지 정보조직 단속을 중국에서 쿠데타가 발생할 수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국을 염탐하던 씨아이에이 국장은 언론 인터뷰를 통해 중국 정보조직이 시진핑에게 반기를 들어 현재 중국의 내부 상황이 좋지 않다는 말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벌어진 중국 내부의 암투. 대체 중국 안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관련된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뭐지? 문자 메시지로 확인은 팔 년 차오는 충격적인 내용을 확인하고 다급하게 옷을 갈아입었는데요. 새벽 네 시, 그에게고 문자는 상상을 초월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헬렌 차오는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사태를 기점으로 미국으로 망명 현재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인권 탄압 문제와 중국에서 광범위하게 진행되고 있는 감청 사실을 폭로한 곳으로 명성을 얻은 대표적인 인권운동가인데요. 미국에서 활동 중인 그에게 도착한 메시지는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내용이었습니다. 중징웨이 부부장은 미국 도주 몇 자 안 되는 내용이었지만 세계를 뒤흔들 만한 사건이었죠. 문자에 등장한 중징웨이는 중국판 국정원인 국가안전부의 서열 이 위에 해당하는 인물입니다. 권력에 가장 가까이 있는 인물로 시진핑과 직접적으로 연락이 가능한 중요 인물이 미국 망명을 시도한 것이죠. 그가 갑자기 우한에서 일어난 바이러스 연구소 물증을 들고 미국으로 도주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의 딸인 중요한 역시 중국을 함께 빠져나간 것으로 알려져 더욱 신빙성이 있었습니다. 배신자라고 찍힌 인물은 존재 자체를 지워버리는 중국 특성상 가족 역시 배신자라고 낙인 찍히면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운데요. 그래서 보통 중국을 배신하는 이들은 가족과 함께 탈출을 시도합니다. 이번 중증의 망명 역시 가족과 함께 탈출한 것으로 알려졌죠. 코로나의 기원을 밝힐 수도 있는 중요한 증거 자료를 들고 미국으로 탈출한 중국 국가안전부 고위직의 소식은 금세 에스엔에스에 퍼졌습니다. 하지만 중국 정부는 중진회의 탈출을 부인하며 그가 주재하는 회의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죠. 그러나 영상으로 그의 존재가 확인된 것이 아니고 사진으로는 얼마든지 조작이 가능하기에 중국 정부의 말을 믿는 이는 아무도 없었는데요. 중국 정부가 중진회의 사진을 게재한 이후 미국 공화당 내 보수 주류계파인 공화당연금위원회 멤버 솔로몬이는 둥징회의가 미 국방정보국 보호 아래 있다고 밝히며 중국 정부가 공개한 것은 포토샵으로 위조된 사진이라고 주장했죠. 흥미롭게도 중국 정부는 미국의 주장에 대해 이례적으로 빠르게 답변하며 거짓 선동이라는 주장을 펼쳤는데요. 보통 공식 외교 창구를 통해 미국 정부에게 항의하는 중국이 이례적으로 중앙정법위 에스엔에스를 통해 반박하는 내용을 게재한 것인데요. 중앙정법위는 중국의 사법과 공안기구를 총괄하는 단체입니다. 신기하게도 이번 사건이 벌어지고 난 뒤 중앙정법위는 해외 정보기구의 침투와 기밀 절취 행위가 급증하고 있다는 게시글을 올렸는데요.
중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이들을 척결해야 한다는 주장을 각종 관영 매체가 이례적으로 기사로 옮기면서 해외 적대 세력과 결탁한 반중 인사들을 색출해야 한다는 주장이 사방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를 미루어 짐작했을 때 둥칭웨이가 미국으로 망명한 것은 사실로 보이는데요. 중국 최고위직 인물이 미국으로 넘어가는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감시체제가 활성화된 중국에서 쉽게 도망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죠. 그런데 촘촘한 경계망을 뚫고 둥징웨이가 도망을 친 것입니다. 군사 및 정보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굉장히 특이한 사건이라고 분석했는데요. 공통적으로 전문가들의 입에서 나온 결론은 단 하나였습니다. 중국 정보 조직에서 반역과 분열의 조짐이 보인다는 결론이었죠. 중국은 미국이 운영하는 씨아이에이와 같은 정부 조직을 두고 있는데요. 중진회의가 소속된 국가안전부가 대표적인 조직입니다. 일견 시진핑의 맹목적인 충성을 보일 것 같은 이 부대가 반역의 조짐을 보인 것은 중증의 사건 외에도 있습니다. 바로 최근 있었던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윌리엄 번스 씨아이에이 국장은 일련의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브리핑을 진행하다가 중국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시진핑이 전쟁 직전까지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것 같다는 내용을 언급했는데요. 씨아이에이 국장의 브리핑의 기자는 정보의 정성이 어느 정도인지 물어봤는데요. 백 퍼센트에 가깝다는 이야기를 하며 시진핑이 전쟁 직전까지도 러시아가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알지 못했던 사실이 드러났죠. 보통 정보 조직이 활동을 하면 러시아 전쟁 소식을 사전에 알 수 있었겠지만 시진핑은 이 사실을 몰랐던 것이죠. 정보 조직이 시진핑의 반격이 되지 않는 한 불가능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씨아이에이 국장은 또한 현재 단계에서 말하기 조심스럽지만 지금 중국 정부 조직 차원에서 대규모 반역이 일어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말까지 남기며 중국에서 일어나는 일이 심상치 않다는 점을 언급했습니다. 현재 모든 윤이 우크라이나로 향하는 와중 중국에서는 예상치 못한 일이 수면 아래에서 진행되는 것이죠. 실제로 중국에서는 석연치 않은 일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베이징 올림픽이 개최되었을 때 시진핑을 필두로 한 고위 관료들은 올림픽 홍보에 여념이 없었는데요. 시진핑은 부인까지 대동하며 올림픽 성공을 위해 화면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올림픽 개막 사흘 뒤 시진핑은 미디어에서 갑자기 모습에 줬습니다. 중국 공산당 최고 수뇌부인 정치국 상무위원 일곱 명이 시진핑과 함께 일제히 모습을 감춘 것인데요. 매일 저녁 전국 연결 네트워크 뉴스 신호 네모의 모습을 비추던 시진핑 대신 과거 시차를 떠났던 젊은 시절 시진핑의 모습이 화면에 드러났죠. 이를 눈치챈 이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고 말하며 모습을 감추면서까지 이들이 나눠야 할 비밀 회동이 무엇인지 추측성 기사를 쏟아냈죠.
팔 위가 모습을 감췄던 이들은 소리 소문 없이 다시 화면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들이 모습을 감춘 이유에 대해 향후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벌어지면 일어날 자원 문제를 협의하기 위해 긴급하게 회동을 가졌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러나 실제 진실은 이와 달랐죠. 이들이 회동을 가진 이유는 중국 공산당 조직에 퍼져 있는 반역자들을 색출하기 위한 사전 작업인 것이었죠. 일어날 수 있는 사실로 중국에서 활동하던 지하의 요원들이 일제히 모습을 감추거나 종족이 묘연해진 사건과 연관이 있는데요. 뉴욕타임스의 보도로 알려진 정보원 실종 소식은 공교롭게도 최고 권력자 팔 인이 모습을 감춘 직후에 벌어졌습니다. 나선 것이 쉽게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인데요. 최고 권력자로 오랜 기간 권력을 누린 시진핑이 조심스럽게 행동한 이유는 바로 중국 공산당의 오랜 파벌 싸움과 관련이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크게 후진타오 주석 중심의 공청단파 장쩌민 계열의 태자당 그리고 현재 주석인 시진핑 세력인 시파가 나뉘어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보조직인 중국 국가안전부는 시진핑 계열의 계파가 아니고 후진타오 중심의 공청단파 소속 인물이 장악하고 있는 곳인데요. 각종 권력을 틀어잡고 조직 장악력을 강화하려는 시진핑 입장에서는 후진타오를 추종하는 공천단 세력을 쉽게 제압하기 어려웠죠. 그래도 정보조직을 장악하려는 시도를 안 했던 것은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 시진핑은 씨아이에이를 벤치마킹한다는 전제 아래 기존 정보조직 인원을 재배치 시파 인물을 기용하는 깜짝 인사로 정보조직 통제에 나선 것인데요. 그러나 기존 체제를 잡고 있었던 공청단파에서 이에 심각성을 느끼고 시진핑에 대한 불만을 토로했다고 합니다. 분노한 시진핑이 이들 세력을 한 차례 숙청했으나 이들 중 잔존 세력이 아직도 정보조직에 남아있었던 것이죠. 현재 중국에서는 공청단파를 중심으로 한 정보조직이 시진핑에 대해 반역의 마음을 품고 이를 뒤엎기 위한 행동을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씨아이에이 국장의 의미심장한 발언은 이를 염두에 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망명할 수 없는 건 정보부 고위 인사가 탈출에 성공한 것도 시진핑의 불만을 가진 정보조직에서 계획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 튼튼해 보였던 시진핑의 앞길에 먹구름이 낀 것인데요. 마오쩌둥 사후 장기 집권이 지속된 적은 없었으나 시진핑이 삼 기 집권을 외치며 혁명 원로들의 뜻을 거스리는 일이 일어나는 지금 장기간의 독재를 더는 참을 수 없는 계파 갈등이 전쟁을 틈타 터져 나온 것입니다. 심상치 않게 전개되는 중국, 과연 어떤 결론이 나게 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